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수성 이디 코멘트 좀 브리핑 좀 해보겠습니다. 수성이 지금 보시면 어, 이만 원부터 예, 엄청나게 급락을 시켰죠. 사천 원대까지 예, 폭락을 시킨 뒤에 예, 폭락을 시킨 뒤에 끈질기게 지금 몇, 어느 정도 조정을 받나 볼까요? 예, 완전 폭락한 다음에 작년 시월부터 삼월까지 계속 찔끔찔끔 찔끔찔끔 찔끔 뺐습니다. 이렇게 계속 주가를 빼고 어, 또 다 빠졌나 싶으면 또 빼고, 다 빠졌나 싶으면 또 빼고, 이제 정말 개미를 계속 탈탈 털었네요. 완전 탈곡기에서 털듯이 탈탈탈탈탈 털고 나서는, 다 털고 나서는 이제 주가를 상한가를 거래를 터트리면서 상한가를 만들었네요. 오늘도 거래를 하한가를 만들면서 거래량 죽이고, 어, 이 회사는 뭐 철저한 작전주죠. 이런 것들은 예, 완전 백 퍼센트 작전주죠. 오백 퍼센트 작전주인가요? 오, 천 퍼센트 작전주인가? <laughs> 네, 작전주입니다. 아무튼 올라갈 때도 작전스럽게 올라갔고 내려갈 때도 매우 작전스럽게 올라갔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기업 정보를 보면 답이 나옵니다. 수성, 어, 뭐 하는 회사냐고요? 정말 기가 막힌 회사입니다. 네, 보시면 동사는 전동지게차 생산 및 산업용 쓰리디 프린터 유통업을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전장장비와 교육기자재 등을 납품하는 기업이고 이디 지분을 십일 점 팔 퍼센트 보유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디도 상, 상한가 같죠? 보시면 이디도 상한가 같습니다. 이디도 이디도 이렇게 거래 터지면서 상한가 같습니다. 어우, 작전의 흔적이 뭐 요 구간에 보시면 그냥 그대로 작전이네요. 뭐 이 회사도 예, 이디의 지분을 네, 이디의 지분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네. 그리고 또 뭐라고 되어 있나 보자. 이디고 이거는 수성. 예. 음, 수성은 어, 어, 소형 물류기계 리프트, 바, 바레트, 파레트, 우리 뭐, 예, 지게차 얘기할 때 파레트 같은 시장의 경우는 완전 경쟁 형태로 동사와 한성, 월텍, 서진, 클린앤세이프티 등이 시장의 팔십 퍼센트를 점유하고 있는데, 어, 얘네들은 뭐 별로 점유도 안 되고 있고, 소형 전동지게차 시장은 동사와 동명 모트롤이 시장이 육십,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했으나 동명 모트롤의 사업 축소로 동사의 시장 지배력이 강해지고 있답니다. 네, 그리 저리 어리 저리 해서 결론은 뭐냐면 매출액이 예, 작년에 뭐 보통 보자 오십에 백, 백칠십, 뭐 한 이백에서 삼백 정도 왔다 갔다 하면서 영업이익 뭐 이, 삼, 오, 오억, 예, 적자, 예, 뭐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예, 상한가가 갔네요. 네. 아무튼 뭐 지금 이 회사는 뭐 재무적으로는 볼 게 없는 회사고요. 어, 그러면 이제 좀 홈페이지 가서 뭐 하고 뭐 정말 두 눈으로, 오, 로봇랜드에 있네요. 자, 봅시다.
예, 보시면 전동지게차 요거 요거 뭐 요런 거 만드는 회사네요. 예, 전동지게차, 물류장비, 오, 이런 것들, 예, 고속작업대, 네, 팔레트 트럭, 네, 스테커 이런 거 만드는 회사입니다. 네, 근데 이번에 왜 이렇게 갑자기 급등을 했나요? 왜, 왜, 왜일까요? 좀 이슈가 하나 나온 것 같습니다. 제가 얼핏 들었는데 그 이슈가 어, 지금 오늘 얘기가 나오면서 들어올린 것 같은데, 이쪽 부분이 좀 새로운 또 사업 포트폴리오를 좀 변경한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포트, 새로운 포트폴리오가 들어온다는 얘기가 들었는데 그게 이제 이슈가 되면서 오늘 조금 돌아온 것 같습니다. 그 부분은 제가 추가적으로 한번 자료를 한번 확인해서 얘기를 좀 드릴게요. 무튼 지금 수성과 이디가 이런 상한가를 나왔고, 뭐 이런 회사는 뭐 수급 보면 뭐, 예, 없죠. 아무것도 이디도 없고 수성도 없고 외국인 뭐 나갔다고 하는데 뭐 개인이 사서 이렇게 올릴 수도 없고 그냥 이슈가 나왔습니다. 이슈가. 아, 그리고 이 그동안 질, 어, 질, 질기게 빠졌던 부분이 이제 반등이 나온 거고, 그리고 이제 뭐 이 각쪽 강남 쪽이나 뭐 리더스 쪽이나 이런 이제 투자 자문사 쪽에서 이 회사를 이제 다시 한번 또 장난을 치겠다라고 좀 소식이 좀 들려왔는데요. 그 장난질이 좀 오늘 좀 그 이슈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아, 오늘 뭐 수성 이디 쪽은 뭐 다양한 코멘트가 오늘 또 장 끝나고 또 많이 나오고, 다음 주도 한 주 또 좋은 흐름이 또 나오겠네요. 뭐 일단 여기까지 뭐 안한 정도까지 또 한번 들어올릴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어, 철저하게 작전주임으로 조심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또 작전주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이런 거 그냥 보면 그냥 막 불나방 들어가시 막 달려들죠. 네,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 뭐 갈 때는 가야죠. 네, 그래서 일단 장 열리면 뭐 갭 상승하겠지만 일단 한번 질러는 보는 질러 보, 볼 만한 회사. 자, 수성과 이디, 그러면 이제 중요한 거는 수성을 사야 될까요? 이디를 사야 될까요? 예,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수성을 사야 됩니다. 수성과 이디 두 종목 있으면 수성 어느 걸 사야 되나요? 자, 내일 장 열렸는데, 자, 장 열려서 십오 퍼센트가 수성이 상승해서 시작했고 이디는 일 퍼센트가 상승해서 출발했습니다. 그러면 자, 일 퍼센트가 올랐으니까 수성이 십오 퍼센트 올랐으니까 쟤도 십오 퍼센트 올라가겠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이디를 따라가시면 물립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수성과 이디 둘 중에 사야 되냐면 수성을 사야 됩니다. 수성이 십오 퍼센트가 나왔으니까 와, 이거 이디 일 퍼센트고 수성이 일 퍼센트까지 빠지고 이디, 이디가 올라가겠구나 생각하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네, 그런 걸 참 중요하게 생각하시고요. 네, 자세히 나중에 내일 또 월요일날 장 열리면 좀 확, 확연하게 구별이 되겠죠. 예, 그런 거 좀 보시면서 또 월요일날 장 대응 잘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